예, 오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귀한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은 신정왕국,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있는 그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계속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왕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할 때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그 과정들을 우리에게 쭉 보고 있는데, 특별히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신정왕국의 다스림을 받는 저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기회들을 붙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고향에 갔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고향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을 풀어주려고 할 때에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 쫓아내버리죠. 그래서 그 모든 기회들을 놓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릴 때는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모든 걸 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가지고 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우리가 아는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믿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예수님을 멸시하는 것보다도 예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 사람이 진짜 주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신정왕국의 백성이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죠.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은 이제 칼라가 좀 달라져 가지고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막 이제 예수님이 12제자를 세우시고 각처에 보내니까 막 기적들이 막 일어나고, 예수님도 눈먼 자의 눈을 띄워주고 나환자의 병을 고쳐주고 수없는 병자들을 고쳐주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들을 이 헤롯이 들었단 말이죠. 그 당시에는 이제 헤롯 대왕이 죽고 말이죠. 새 헤롯이 나라를 세 등분해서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거를 분봉왕이라 그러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헤롯은 분봉왕 중에 두 번째인 헤롯 안티파스라는 왕이었습니다. 헤롯 안티파스의 왕의 기에 들어갔는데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아, 내가 죽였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이런 기적을 행하고 있구나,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죽는 과정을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판단을 할 때가 있다는 거 우리 깨닫죠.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판단을 하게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랬을 때 첫 번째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는 이것이라는 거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잘못된 생각이나 판단은 처리되지 않은 죄로부터 온다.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이 헤롯이 이제 아내를 취하게 되는데 헤로디아라는 아내를 취하게 됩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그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 옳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배경을 보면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헤롯 안티파스라는 왕이 자기 부인을 쫓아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 동생이 헤롯 빌립인데 그 빌립의 아내가 헤로디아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내를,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의 관계 속에서는 이 헤로디아는 제수씨고 헤롯 안디바는 시아주버니란 말이죠. 이해가 됩니까? 시아주버니가 자기 제수씨를 아내로 취했단 말이죠. 이거는 율법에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에 보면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나오죠. 자기의 숙모의 하체를 범하고 뭐를 뭐라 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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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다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자기 아내를 버리는 것도 죄인데 자기의 친족의 아내를 취해서 아내로 만드는 이거는 율법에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당연히 지적하는 거죠. 그 잘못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헤롯이 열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가두어 버리죠. 그리고 헤로디아라는 이 여자는 너무 악한 여자인데 마음의 원한을 품고 있다가 결국은 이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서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까? 왜 이런 잘못된 생각과 판단을 하는 겁니까? 죄가 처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죄를 지적해주면 우리는 보통 죄를 지적하면 제일 먼저 뭐 하죠? 회개하죠. 그게 정상인 거예요. 우리의 죄가 발견되면 회개하죠. 여러분 말씀 듣다가 목사님들이 선포하는 하나님 말씀 듣다가 내 죄를 딱 찌르게 되면 분노가 일어납니까? 아니면 회개할 마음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회개할 마음이 일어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정반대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죄를 처리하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4장 7절에 보면 가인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이 오셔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거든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뭐가요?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마치 개가 딱 꼬르고 있듯이 이렇게 죄가 문 앞에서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선하지 않으면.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너희들 잘못됐다, 회개하고 고쳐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그거를 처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죄가 처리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육신적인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영이 작용하는 게 아니고 육이 작용하는 거예요. 육이 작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니까 가두어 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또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죄를 처리하지 않으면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로디아 같은 경우에는 딱 기회를 보고 있다가 딱 마침내 기회가 오니까 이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요구해서 결국 세례 요한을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이 죄를 처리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정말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생각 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살펴야 될 건 뭔가 하면 우리의 마음이 죄로 인해서 완악해지거나 육신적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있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늘 깨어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죄가 지으면 영적인 안목이 다 어두워지는 겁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에베소서 4장 18절과 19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여러분, 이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마음이 무감각해지고 방탕해지고 분별해지지 않고 어두운 가운데 들어가고 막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여러분, 이런 경험들을 실제로 여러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할 때야 이런 게 문제가 안 되지만, 빛 가운데 걸어 다닐 때야 아무 문제가 안 되지만, 여러분이 한번 마음속에 있는 죄를 해결하지 않으면요, 내 영혼이 어두워지면서 방탕하게 되고 감각 없는 자가 되고, 그러면서 점점 더 깊은 죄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저도 경험하고 여러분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방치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우리에게 죄를 지적해주면 즉시로 회개하는 것, 그게 축복이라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다. 세례요한이 너희들 잘못됐어. 그러면 이 헤롯과 헤로디아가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했다면 세례요한이 죽지 않았겠죠. 근데 놀랍게도 이 사람들은 회개할 줄을 몰랐던 거죠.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회개 안 하는 거죠. 오늘 이 마지막 시대에도요, 죄를 지적해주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 세상이 다 그런데, 그러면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지만, 우리는 세상의 삶의 방식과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아, 저게 나를 살리는 말씀이구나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죄를 지적하는 말씀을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살리는 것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여러분, 처리되지 않은 죄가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복 있는 성도가 되려 그러면 우리는 이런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잘못 가고 있구나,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죄는 언제든지 우리를 영적으로 어둡게 만듭니다. 죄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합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모든 관계를 깨뜨리고 파괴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은 결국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죄를 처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내가 거룩한 믿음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라고 늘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이 사람들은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귀한 사람은 자신 안에 있는 죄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도 그 능력을 갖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말씀하시죠? 내가 죄를 지으면 누가 근심하십니까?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이 탄식하고 근심하는 것을 내가 먼저 압니다. 그래서 이것은 양심이 나를 고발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탄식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수준 높게 깨닫는 성도들은 죄를 범하지 않고 자신 안에 있는 죄를 잘 처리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 진교교회 모든 성도들은 2023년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죄를 짓지 않고 사는 것이고, 혹시라도 여러분이 범죄하였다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죄를 빨리빨리 처리하고 거룩을 회복하는 능력과 속도가 빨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귀한 복들을 잃어버리지 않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잘못된 생각이나 판단은 마음에 가득한 교만으로부터 온다. 오늘 이 헤롯 안티파스는요, 대단히 교만한 사람이죠. 여러분, 생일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근데 자기 딸이, 이제 이게 역사가들에 의하면 이 딸은 자기 친딸이 아니고 헤로디아가 데려온 딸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깨어진 관계 속에 있는 아이죠. 자기 본 아버지를 버리고 지금 다른 아버지를 왔는데 그것도 정상적인 방법의 아버지가 아니고 뭔가 이렇게 수군대고 쑥덕대는 그 가운데 있는 아버지니까 이 아이의 마음에도 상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아주 음란한 춤을 춘 거죠. 이 아이가 춤을 췄는데 그 헤롯의 마음을 막 흡족하게 만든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 뭐 원하냐? 내가 다 해줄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다른 성경에 보면요, 마가복음 6장 23절에 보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물론 이게 과장법일 수는 있겠는데 이 사람의 본심 자체가 뭔가 하면 이건 다 내 거야. 이게 중심이잖아요. 우리도 그렇거든요. 우리가 교만해지면 세상 전부가 내 건 줄 알아요. 나도 내 거고 자식도 내 거고 돈도 내 거고 집도 내 거고 차도 내 거고 전부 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면 어떻게 되죠? 나도 하나님의 것, 자식도 하나님의 것, 집도 하나님의 것, 자동차도 하나님의 것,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죠. 여러분, 그런 고백을 끝까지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고 주님이 달라 그러면 언제든지 돌려줘야 되는 것들 아닙니까? 근데 이 헤롯왕은 지금 교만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제 건 거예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나한테 뚝 떼줄게 막 이런 마음을 건방지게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충동적이고 얼마나 악합니까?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지도 아니하고 남의 동생의 부인을 빼앗아서 취하여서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회개치 아니하는 그 마음속에 교만까지 가득하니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결국 그래서 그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죠. 여러분, 이 사람이 원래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세례 요한은 좀 거룩한 존재고 의로운 존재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못 죽였는데 말이죠. 근데 이 딸이 자기 엄마한테 가서 아버지가 뭐든지 해달라 그러는데 해준다 그러는데 뭐 해줄까 이랬더니까 헤로디아가 그때 딱 찬스가 왔다 생각해서 가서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소반의 접시에다가 헤로디아 세례 요한의 목을 담아서 가져오라고. 끔찍한 이야기죠. 끔찍한 이야기. 여러분, 정상적인 여자 같으면 자기 딸한테 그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가지고 그 소반에 담아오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일들이 그 교만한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인 거예요. 만약에 이 헤롯이 겸손했다 그러면 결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예레미야 50장 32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게 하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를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들을 다 삼키리라. 지금 딱 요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게 헤롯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사람들한테는 이야기해 놓은 게 있어요. 맹세해서 이야기해 놓은 게 있어요. 맹세하는데 내가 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이래 놓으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 그러는데 사람들한테 한 이야기는 있고 그러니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해줄라 그러니까 뭔가 이게 찝찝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바로 교만한 자가 걸리는 함정인 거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교만하면요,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는 건데요, 여러분이 살면서 싸워야 되는 그 가장 중요한 가치가 이 겸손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겸손을 얻기 위해서 교만과 싸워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마음을 이겨내고 여러분의 마음이 늘 주 안에서 겸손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을 잘 관리해야 돼요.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나는 받을 수 없어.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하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이 주셔야 돼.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거죠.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거야. 귀히 여길 줄 알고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교만하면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호언장담하고 맹세하고 내가 모든 것을 나한테 줄 수 있다. 나라의 절반도 니한테 떼줄 수 있다. 이런 건방진 소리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요, 교만해지면 건방져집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목을 높이고 교만하고 건방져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겸손해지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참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셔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이 예수님의 겸손으로 바뀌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준 겸손의 모습은 그는 하나님의 본체지만 이런 더러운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런 뜻이 되죠. 이걸 아주 쉽게 풀이하면 내가 지극히 겸손해서 구더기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구더기 그거 밟으면 뭐 터져 죽는 건데 그 구더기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구더기가 되는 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 아닙니까? 벌레 같고 구더기 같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가 자신을 낮추었다. 이게 신앙적 가치죠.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 행복해지고 교회가 행복해지는 비결은 누군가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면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목사인 제가 겸손해지면 교회가 좋은 것이고, 장로님들이 겸손해지면 성도들이 너무 좋은 것이고, 성도들이 겸손해지면 리더십들이 또 행복해지는 것이고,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겸손해지면 그 가정이 행복한 천국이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안에 도덕적인 겸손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겸손이 저에게 먼저 그리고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하는 거 다 아시죠? 그죠? 교만하면 다 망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겸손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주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내 영혼을 돌아볼 줄 아는 그 영혼은 정말 복된 영혼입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받을 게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늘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늘 내 마음이 높아지는 걸 알기 때문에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그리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맞습니다 주님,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훌륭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한 그 은혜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헤로디아와 헤롯은 교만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망하는 길로 갔죠. 그래서 교만을 방치하는 것은 비극입니다. 내 마음이 교만한데도 방치하고 있는 것은 비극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이 스스로 주인 되어 결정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여러분이 스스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살아간다면 정신이 바짝 들어야 될 때입니다. 주님, 지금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삽니다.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마음을 낮추는 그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잘못된 생각이나 판단은 풀지 않는 감정 또는 원한으로부터 온다. 여러분, 오늘 헤로디아라는 이 여자가요, 얼마나 독종이고 악한 여잔지를 마가복음 6장 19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을. 자, 여러분 저를 한번 보시죠. 여러분이 만약에 헤로디아 같으면 이 결혼이 자랑스러운 결혼이에요? 부끄러운 결혼이에요? 대단히 부끄럽죠. 자기 남편 버리고 지금 이렇게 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대단히 부끄러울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고개를 들 수 없으니까 뭐 조용하게 이렇게 지내지 않겠어요, 그죠? 뭐 어쨌든지 그 상황이나 뭐 형편과 처지가 있었을 걸 생각하고, 그러면 이제 그냥 조용하게 남편 보좌하고 자식 키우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건 또 뭐 나름 의미가 있는 이야기인데, 이 여자는 자기 행위가 떳떳한 거예요. 자기 한 게 대단한 거예요. 어쩌면 신분이 상승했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어요. 여기 나오는 헤롯 빌립, 자기의 남편은요, 분봉왕 빌립이 아니고 또 다른 배다른 동생인 빌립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때는 자기 남편이 왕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의 입장에서는 왕의 부인이 되는 게 훨씬 좋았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자리에 올라갔는데, 이 세례 요한이라는 자가 감히 자기에게 너희들이 이건 잘못한 거다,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다 이러고 수치스럽게 만드니까 마음에 딱 원한이 들어온 거예요. 저걸 내가 죽인다. 내 인생의 목표는 저거를 죽이는 거다. 날마다 묵상하고 날마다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언젠가는 저거를 내가 죽이겠다, 목을 잘라버리겠다, 그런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니 결정적인 순간이 왔을 때 즉시로 시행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게 우연히 나오는 행동이 아니고 내가 뭔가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들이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생각들이 좋은 생각인 것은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여러분, 항상 좋은 생각하고 그 좋은 생각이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생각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들이죠. 그 생각들이 늘 마음에 있으면 순간 툭 건드려도 좋은 생각이 나올 텐데, 마음에 악한 생각이 늘 가득하면 툭 건드리면 악한 생각이 튀쳐나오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삶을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신정왕국의 백성이라면 우리의 마음을 살펴서 내 안에 있는 원한과 악함들을 풀어내셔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 옆에 기도를 하든지 금식을 하든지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오래된 원한의 감정들을 풀어내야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에게 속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요한 1서 3장 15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정말 무서운 말씀하죠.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뭐라고요? 살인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인하는 그 사람은 영생이 그 속에 영생이 뭡니까? 구원이에요, 구원. 그 구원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실 만큼이나 이 문제는 우리에게 엄청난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좀 충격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우리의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아, 이거는 영생의 문제구나. 그냥 뭐 감정적으로 미워하는 문제가 아니라 나의 이 영생 구원을 송두리째 뒤집어엎을 만큼 그런 엄청난 이게 파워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구원을 못 얻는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만큼 이 미워하는 게 하나님 나라에서는 엄청난 죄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원한과 분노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풀어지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모든 사람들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마음을 풀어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 감정이 너무나 오래돼서 생각만 해도 분하고 억울하고 그래서 소리를 지르고 싶은 그런 때가 우리에게 있죠, 다. 그때가 진짜 중요한 때입니다. 그때가 여러분의 믿음의 실력을 하나님께 드러낼 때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모든 미움들이 변하여서 용서로 나아가는 주님의 마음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에 성령님을 통해서 역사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주 안에서 가능한 이야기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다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안수집사님들이고 성도들인데, 젊은 청년 학생들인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딱 말하고 있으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미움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그건 정상적이지 않다는 걸 알죠. 그럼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게 되죠. 그리고 점점 점점 좋은 쪽으로 발전해 가는 것 우리 알죠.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예수의 사람이라면 이걸 증명해 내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누구라도 우리 마음에 그런 사단의 역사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잘 해결해내는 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나와 있죠. 3장 1절. 저도 이 말씀 참 좋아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누구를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자고요? 깊이 생각하자, 묵상하자, 날마다 주님을 떠올리자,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가 누구를 떠올릴 때가 있죠. 그러면 여러분 떠올리면 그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막 기쁘죠. 어떤 것을 떠올리죠. 그러면 막 기분이 불쾌해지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탁 떠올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분이 날 위해서 지고 가신 십자가를 묵상하면 내 안에 있는 그 어떤 원한과 내 안에 있는 어떤 그 분노들도 그 십자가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자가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맛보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정욕을 십자가에 쾅쾅 못 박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정과 욕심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예수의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여러분의 심장에 새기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억울함과 원한과 미움과 분노와 여러 가지 나쁜 마음들을 전부 다 끌어모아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이미 못 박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원수에게 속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 후서에 보낸 편지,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 속에서 말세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할 때 말세는 고통하는 때가 오는데 그때는 사람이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는 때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원통함을 풀지 않는 시대인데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 이걸 역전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전도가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겠지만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면 그게 전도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웃음소리가 끊어지지 않고 여러분의 가정이 날마다 주의 은혜 안에서 행복하고 아내가 집을 나설 때 아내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남편이 집을 나갈 때 왠지 당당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가정이라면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부부관계가 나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마음에 근심이 올 때 나를 보면서 어떻게 저 사람들은 저렇게 행복한 가정을 이루지 한 번쯤은 고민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그런 은혜가 여러분 안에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하면 헤롯과 헤로디아 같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하는 방향으로 나가지만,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묵상하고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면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는 보면 신정왕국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 잘못된 생각과 판단을 하지 않아야 될 이유를 우리에게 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할 때, 첫 번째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들이 처리되어져야 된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완고한 교만이 깨어져야 된다. 그리고 우리 안에 정말 풀지 않는 감정과 원한이 사라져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런 능력들이 이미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있습니다. 그것을 잘 사용하셔서 누리시고 하늘의 복이 여러분에게 끊어지지 않는 이 행복한 신앙사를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